미역이 왔다요.
안녕하세요. 미역TV 박주환입니다. 오늘 아주 늦은 거의 퇴근길을 여러분과 함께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오늘 저의 출근길 눈과 함께 했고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다이나믹한 오전을 보내고 이제서야 녹음을 진행합니다. 다시 한번 업데이트가 늦어져서 죄송하다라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전일 한국시장 옵션 만기 여파로 지수가 막판에 큰 폭으로 상승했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사들이면서 지수를 큰 폭으로 상승시켰고 오늘 전일 상승폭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헬스케어 섹터의 상승이 눈에 띕니다. 오늘 그 지각의 주요 이슈인 엔비디아 실적과 함께 세 가지 토픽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일전에 말씀드렸던 제프 베조스 스캔들에 대한 follow-up이고요. 두 번째, 구글의 데이터 센터 15조 투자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실적 리뷰를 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프 베조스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한국이나 미국이나 스캔들이 터지면 피해 나갈 궁리를 먼저 하기 마련인데요. 제프 베조스의 행보 자체가 너무 특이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프 베조스 스캔들이 터지자마자 조용히 모든 소송 관련 절차를 마무리했고요. 바로 스캔들을 시인하고 언론의 궁금증을 남기지 않고 공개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본인의 나체 사진으로 협박을 당했다라는 것을 역으로 이용해서 여론을 뒤집었는데요. 위기 상황에서 본인의 과오를 인정하고 추가적인 피해를 막기 위한 리스크 관리를 보여줌으로써 스캔들에 대처하는 정석 아닌 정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프 베조스는 워싱턴 포스트와 같은 유력 언론사를 소유하고 있지만 그 매체를 이용하지 않고 중립적인 언론지를 통해 본인의 입장을 밝혔는데요. 소모적인 논란을 진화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통해 오히려 아마존 주주들의 신뢰를 가졌다라는 웃긴 이야기들이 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리조리 피해 나가고 궤변을 늘어놓는 문제 해결 방식만 보아오다가 이러한 문제 해결 방식을 보여주는 CEO를 보니 낯설고 신선합니다. 불륜 스캔들이야 개인의 사정인데 그 사정을 숨김없이 인정하고 해결해 나가는 모습, 아마존의 오랜 성장의 기초가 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스캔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제프 베조스의 문제 해결 방식을 이제 앞으로 많은 기업의 이슈와 스캔들에 대한 대처 방식이 좀 더 깔끔하고 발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한번 다시 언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볍게 첫 번째 토픽을 마무리하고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글에서 전일 데이터 센터에 15조 원의 돈을 투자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구글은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에 밀려 3위로 하락했죠. 전 세계 어떤 기업보다도 빠른 속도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해왔던 구글이 클라우드 사업에서 양사에 밀리다 보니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많이 받았나 봅니다. 단순하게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아닌 것 같고요. 5G 시대에 대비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최근 유튜브 서버의 과부하 또는 이상이 있음을 유저, 그러니까 uploader 입장에서 느끼고 있는데요. 폭증하고 있는 유튜버 데이터는 더욱더 고화질, 고해상도로 늘어날 것이고 불가피하게 서버는 유튜브 측면에서만 보더라도 증설되어야 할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구글뿐 아니라 다른 IT 업체들도 장비를 업그레이드, 증설, 투자하는 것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전 8, 90년도에 산업이 성장하면서 공장 증설, 도로 인프라 증설 등이 활황이었던 것과 같은 모습으로 2019년도를 살고 있는 지금 기업들이 투자를 할 곳은 다른 곳이 아닌 서버가 아닐까요? 서버 증설 시기가 도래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업체를 시작으로 인텔, AMD, 엔비디아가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사이클의 도래, 과연 어떠한 영향을 주식시장에서 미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오늘의 메인 토픽인 엔비디아의 실적과 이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실적을 발표한 엔비디아는 2.21 billion, 22억 불의 매출을 발표하면서 지난 1월 말 하향 조정한 매출 가이던스와 달라짐 없이 그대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1월 말에 큰 폭의 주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실적 발표 이후 시간 외 시장에서 8% 이상 상승하기도 했는데요. 회사는 가이던스를 지난 4분기와 동일하게 22억 불 규모로 발표했습니다. 올해도 회사가 쇼크 또는 서프라이즈 수준으로 성장할 이벤트를 쉽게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보수적인 관점을 유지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엔비디아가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했을 2016년 당시 그 시작점이 바로 어닝 서프라이즈였는데요. 회사가 애초에 제공했던 실적 전망치를 훌쩍 넘을 수 있었던 부분이 바로 데이터 센터 매출 부분에서의 서프라이즈였습니다. 회사가 애초에 제공했던 가이던스의 2배 이상의 서프라이즈가 나왔던 것이 엔비디아 주가 상승의 시발점이었는데요. 엔비디아는 크게 게이밍, 데이터 센터, 시각화, 자율주행 모듈, OEM 이렇게 5개 부분으로 매출 소스가 분류가 됩니다. 전통적으로 엔비디아를 먹여 살리는 매출 부문은 지포스로 이때까지 알려져 있던 게이밍용 그래픽카드였습니다.
게임이 점점 더 고사양 컴퓨터 환경을 요구함에 따라서 그 필요성이 커짐에 따라 수요가 폭증했고 개인들의 가상화폐 채굴 붐이 일면서 회사 측에서조차 예측하지 못한 수요가 순간적으로 폭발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벤트성인 호황기는 길지 못하죠. 그래서 2018년 가상화폐 시장의 부진을 시작으로 엔비디아 게이밍 부문의 매출은 점점 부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틈을 AMD가 치고 들어왔던 것이지요. 데이터 센터는 클라우드 컴퓨팅이 대중화되는 시점에서 본격적으로 캐시 카우 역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관리부터 초고사양 GPU 프로세서까지 데이터 센터 하드웨어를 세팅하기 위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은 엔비디아의 성장에 중요한 견인차 역할을 했습니다. 다만 클라우드 시장의 성장이 정체되면서 2018년 성장세가 주춤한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했고요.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지난 3분기 7억 9천만 불에서 6억 7천만 불로 줄어든 실적을 발표했지만 1년을 전부 놓고 보면 2017년보다 2018년의 상승폭은 여전히 두 자릿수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2019년이 되면서 2018년 동안 데이터 서버, 센터 관련 그리고 그 클라우드 서비스 관련 업종들이 다시금 부각되고 있는데요. 기존의 실적 측정 방식에서는 서버향 매출이 크게 변수가 될 만큼의 숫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예측치와 전망치가 크게 달라질 일이 없었는데요. 일전에 한번 설명드린 대로 기업의 투자나 설비 증설은 쉽게 업계에 공개되지 않는 사업 기밀이기 때문에 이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애널리스트들의 예측치나 전망이 크게 빗나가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한 측면에서 2019년 시장의 예측치와는 다른 서프라이즈를 볼 수 있는 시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업이 바뀌는 초창기에는 전문가들도 예측이 많이 엇갈리고 의견도 달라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올해 IT 시장에서의 변동성은 그 어느 때보다 다이나믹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컨퍼런스 콜에서는 젠슨 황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다가오는 미래에 잘 짜여진 포트폴리오로 대응하고 있는 유일한 회사임을 강조했습니다. 늘 그렇듯 본인 회사에 대한 애정과 확신이 묻어나는 발언이었습니다. 4분기의 부진을 turbulence에 비유하며 일시적인 부침이 있었음을 강조했고요. 지속적인 신뢰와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2019년 우리의 생활에 가져올 변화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시기에 태어날 슈퍼스타를 찾기 위해 지속적으로 시장에 관심을 갖고 스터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출근해요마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오늘 이렇게 가볍게 다루어 본 엔비디아 실적 리뷰를 중심으로 다음 주에는 실적 시즌을 정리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업로드가 늦어진 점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출근해요마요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역TV 박주환이었습니다.